폐하, 반란군이 몰려오고 있습니다.
이제 와서 뭘, 어차피 난 죽은 목숨인데.
사르다나팔루스는 퉁명스럽게 대답했어요. 밖에선 반란군의 함성과 비명이 들리고 있었죠. 사르다나팔루스도 꽤 괜찮게 치세를 할 때가 있었어요. 그는 학문과 문학을 사랑했기 때문에 큰 도서관을 짓고 백성들에게 개방하기도 했죠. 하지만 그는 궁전 안 자신의 침실에 스스로를 가두며 쾌락에 젖기 시작했어요. 사르다나팔루스는 신하에게 첩, 시종, 노예, 보석을 모두 한 곳에 모으라고 명령했어요.
다 죽이고 이곳도 불태워버려. 반란군에게 붙잡혀서 끔찍한 취조만 받다가 죽느니 여기서 깔끔하게 다 죽는 게 나을걸.
왕의 말을 들은 이들은 얼굴을 일그러뜨린 채 눈물만 하염없이 쏟았어요. 이때 마지막 방어선으로 쌓아올린 돌과 나뭇더미가 쓰러지는 소리와 함께 반란군의 벼락 같은 함성이 들렸어요. 망설이던 끝에 한 시종의 비명을 시작으로 끔찍한 일이 벌어지고 마는데 피 한 방울 없이 피비린내가 진동하는 작품. 이 작품의 이야기는 이원율 저자의 무서운 그림들 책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빅블러 유튜브에서 확인해주세요.